<laughs> 왜?
이 시간에 나나양이랑 통하는 거 러스트 때 이후로
아.
아, 뿡이님 잼잼 있는데 그런 거 부끄러워하면
처음이야.
나 요새 저녁에 자주 와.
잼잼 출신이라고 하면 안 되지.
마크 한다고.
맞아. 근데 자주 오는데 맨날 딴 남자랑 있어갖고
응. 아, 어제 나 혼자 했거든, 처음에.
안 봤어.
아, 이런 도도하긴, 앙칼지긴.
맨날 밤마다 남자들이랑 하길래 안 봤지. 아침에도 딴 남자랑 하고.
앙칼.
뒤질래?
<laughs> 이야, 상남뿡. 근데 뒤질래라고 말해도 sweet하다, 약간.
놀지 마.
뿡이네.
<laughs>
근데 이제 첫 게스트가 빅남님하고 이런 거 할 게 아니어. 빅남님 마린이야. 그래갖고 이제 저런 사태가 이제
이거 도대체 뭔 집이야 이거?
<laughs> 빈부격차가 좀 세게나.
이거 뭐야 이거? 이 똥 이거 화장실 오픈형이에요 여기 뭐?
<laughs> 이거 그거야. 그 뭐지?
약간 취향이 드러나는구나 여기서 사람들의.
이거 흡연실이야.
아, 흡연실이야?
어, 흡연실이야. 이거 뿡이의 취향이 드러났는데?
좋네. <laughs>
뿡이의 취향.
3월 11일 뿡이님의 입주를 환영합니다. 나나양 화에 니은 붙이고 영이 아니라 이응을 해야 돼.
이거 애교거든? 애교거든.
애교여도 그 오타나면은 조금 그래.
애교야.
맞춤법 원래 그 중시해. 난 좀
아니야. 맞춤법 정도 틀렸다고. 좀 그렇네. 변했네, 뿡이.
나나양이 변한 거지. <clears throat> 요즘 뭐?
근데 앵무새도 있네. 어.
아니다. 더 이상 내가 취해주고 싶지 않아. 나나양이 뭐하고 사는지 일거수일투족 내가 다 알지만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
나 요새 뭐 했는데? 모르면서?
어? 그 오늘도 그분 방송에서 같이 디코드에 떠더라.
아.
<laughs>
아, 엄브.
나 자꾸 이렇게 대놓고 티내면은 나 이제 더 이상 나나양한테 잘 못해줘.
에이. 내가 대놓고 티냈다니 무슨 소리야. 우리 그냥 친구야. 내가 왜 이런 말을 해야지?
써.
<laughs> 우리 그냥 친구야? 연예인이 하는 대사 아니야 이거? <laughs> 오케이. 우리
응. 건축해서연.
아, 김뿡, 김상윤.
<laughs>
<laughs> 싫어. 다시, 다시.
아, 알았어. 마크 텐션으로 가죠?
아, 다시. 마크 텐션으로 해줘. 나 기대했단 말이야.
음.
엄마! 엄마!
우리
가죽했어요!
뿡이 최고야.
자, 건축을 하란 말이지?
여기 대신 요거에 맞춰줘야 돼. 요거 그냥 무시해.
나름의 기준이 있는 거구나.
응, 오른쪽만 맞춰주면 돼.
나나양 좋아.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16, 27, 28, 29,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4, 54, 55, 56, 57.
잘한다, 잘한다. 아, 잠깐.
29 곱하기 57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야?
<laughs> 이거 약간 미로식의 집이랑 맞춘 건데.
저는 2 곱하기 2 집 만들고 빨리 깔끔하게 퇴근하겠습니다.
응. 오케이. 완성!
완성! 약간 계단이 있고 그런 모던하우스를 만들어 볼까 해.
네, 제가
일단 오른쪽이 매끄러운 석영 계단이고 왼쪽이 그냥 석영 계단인데 다른 점이 뭘까?
약간 오른쪽이 음영이 강하다? 왼쪽이 좀 허옇다?
그럼 나나양은 뭐가 좋아?
허연 거.
이거?
응, 이거.
알겠어.
남자들이란 이런 미세한 차이를 모르는구만.
어? 나나양 오늘 너무 달라졌는데 뭐?
어? 눈치챈 거야? 나 오늘 마우스패드 바꿨어.
마이크 바꿨지? 10칸을 올려볼까?
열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어? 조금 더 오른쪽으로 당길걸.
괜찮아, 좀 멀어도. 여기 이렇게 막 꽃 같은 거 넣으면 돼.
아니야, 아니야. 오늘 나 시간 많아, 밤에. 어차피 나 이 시간에 아무것도 안 한단 말이야. 이 시간에 <laughs> 이 시간에 누가 레식하자고 부르는 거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해.
방송하라고, 방송. <laughs> 아, 오늘은 안 부를 거라서. 우리.
아, 오늘은 나나양이랑 할 일 있다고 내가 다 걷어찼어. 근데 나 지금 진짜 막 만들고 있어.
성향 미쳤네.
어떡해? 괜찮나?
이거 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신기해.
그래?
되게 뭔가 집보다 약간 조형물의 느낌, 현대미술.
나도 신기해.
<laughs> 아, 그리고 뿡이가 원하는 거 하나 만들어줄게.
<laughs>
뭔가 그 도시에 있었으면 좋겠는 거 하나 말하면 내가 나중에 채워넣을게.
나이아가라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나 순간 그 화면 속에 있는 뿡이 눈 피했다, 현실에서?
<laughs>
<laughs> 다시 말해봐. <laughs> 순간 왼쪽 쳐다봤어, 순간적으로.
나나양이 제일 좋아하는 밥집.
밥집 좋아.
주변 사람들은 뭐 볼 수 있으면 볼 수는 있지만 나나양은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런 게 궁금해.
아, 응. 내가 뭐 먹는지?
나나양은 뭐 처먹고 사는지.
아, <laughs> 되게 한식 먹는데 기대를 저버린 것 같다.
음. <laughs> 뭔 생각으로 내가 이렇게 만들었지?
이게 입구인 것 같아.
여기는 차고로 할 예정이었어.
아, 오. 그 안에 내가 차도 넣어줄게, 그럼.
<laughs> 오, 뭐 현실 내 주머니 사정에 맞춰갖고 차 넣어줄 거야?
여기 주차장 봐봤어?
아니 뭐 비싼 차 넣어줄 거야?
엄청 스포츠카 같은 거 넣어줄게.
어, 좋아 좋아.
아, 나 물 좀 가져와도 돼, 뿡아? <clears throat> 목 아프다.
다녀와.
물 좀 가져올게요, 여러분.
그래, 다녀와.
뿡이님, 나나양님 없으니까 하는 말인데 나나양 진짜 햄돼지 아닌가요? 쿠쿠루 빙뽕. 비밀임. 사실 나나양한테 조금 비밀이지만 같은 레는티비 멤버인 친구 유튜브 영상을 보고 좀 베끼고 있거든요. 눈치 못 챘겠지 아직도? 너무 티나게 베끼면은 그럴까봐 조금 변형해서 하고 있긴 한데, 아무튼 모방이 있기에 모방은 예술이다? 아닌데? 아 있었는데? 아무튼 있어요. 나나양 왔으니까 조용히 해야지. 나나양 지금 무슨 말하는지 몰라갖고.
뿡님 나나양 없다고 너무해.
그러니까 베끼겠다는 거 아니야?
유심했다.
<laughs>
<laughs>
네, 나나양 요즘 좀 많이 변한 것 같아.
나?
좋은 쪽으로. 원래 막 먼저 막 이런 거 하자 이런 거 하자 잘 말 못했잖아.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치.
근데 좀 다양한 사람들하고 하는 거 보니까 보기 좋아.
우리만의 작은 공간이야.
근데 그게 내가 아니냐고 씨발.
<laughs>
아, 요새 이 컨텐츠의 방 리무진으로 바꿨는데 어때? <laughs> 집에 리무진이 있는 남자.
리무진이야?
리무진이 있는 남자.
야, 이거 <laughs> 좌회전할 때 힘들겠다, 우회전이랑. <laughs> 옆에 졸라 치겠는데.
<laughs> 리무진이 있는 남자.
2층을 만들 겁니다.
오, 결국 제 방은 어디예요?
네.
여기? 저기?
여긴데요.
아, 여기. 아, 그러지.
<laughs> 나나양만 나나양이 잘 만들었네 뭐.
아, 그런 좀 좁네. 아. <laughs> 아니, 뿡이도 주황색 침대니까 우리 오늘은 똑같은 커플 침대네.
하나만 써. 어른이잖아.
어른이지, 맞네. 어른은 침대를 하나만 사는 거지.
<laughs>
<laughs>
이런 빈 공간들에 뭔가 이쁜 것들을 넣어주고 싶은데. 어때? 나나양? 시스루.
와, 이거를 되게 사생 갑옷인데 그렇게 보니까 되게 야해 보인다.
시스루 옷이야.
<laughs> 이거 갑옷이지?
<laughs>
그렇게 말하니 야해 보이냐? 역시 이게 참 그래?
<laughs> <laughs>
이벤트용이래. 미쳤다. <laughs> 김뿡의 50가지 그림자에 나오는 비밀의 방.
<laughs>
<laughs> 그럼 내가 우리 건축했어요 하면 완성해주면 돼.
아니, 나 여기, 난 오른쪽에 올려.
알았지?
응?
<laughs> 우리 건축했어요.
까먹었어.
그래서 근데 우리 할게.
<laughs> 응?
우리
건축했어요.
완성!
완성! 요!
<laughs> 예!
예! 호호! 호호!